이 과목에서 좀 더 A를 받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차라리 안 쓰시는 게 낫고요. 이런 에세이 토픽들이 종종 나온단 말이죠. 그럼 내가 그 여름 때 만약 SAT만 공부했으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MIT 공대 언니의 미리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을 가져왔냐면요. 굉장히 똑부러지는 영상을 가져왔어요. 저 지금 8학년인데 뭐 해야 될까요? 9학년인데 뭐 해야 될까요? 근데 그 질문들이 굉장히 broad해요. 그래도 제가 각 학년마다 이 질문들은 조금 더 체크인하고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질문 체크리스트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하나하나 오늘 영상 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시작할까요? <laughs> 제가 보통 9학년에서 12학년을 준비하는데 사실 6학년에서 8학년도 이제 준비할 게 굉장히 많아요. 6학년에서 8학년은 이제 중학교, 9학년에서 12학년은 고등학교 이렇게 되는데 고등학교 9학년 때부터 이제 모든 기록이 Common App이나 이런 곳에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중학교 때 기록이 안 들어가더라도 고등학교 때 제대로 달리려면 중학교 때는 한번 걸어는 봐야 된다. 그런 게 좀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어떤 과목, 사회적 문제들에 관심이 많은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싶은가? 이제 중학교 때는 슬슬 미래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가 어떤 거에 관심이 있고 어떤 직업을 가지고 싶은지 생각해서 나쁠 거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볍게 생각해보는 시기가 중학교. 그리고 내 취미는 무엇인가? 이제 제가 항상 말하는 뭐 리더십, 그리고 전공 관련 메이저, 그다음에 캐릭터가 있어요. 캐릭터 포션이 되게 중요해서 이제 내가 아카데믹 머신이 아니라 나의 삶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고등학생이다. 이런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 취미는 무엇인가? 이것도 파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 성향은 어떤지, 사람들과의 협업을 좋아하는지, 혹은 학구적인 것들을 파는지. 그래서 내가 이 성향에 따라서 활동 같은 거를 반경을 넓힐 수도 있고 어떤 환경에 조금 더 customize 시킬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학교 안이나 밖에서 어떤 활동들을 해볼 수 있는가. 내가 고등학교 때는 그런 활동들을 열심히 잘해야 되기 때문에 중학교 때는 비스무리한 활동을 먼저 시작도 해보고 뭐 해보고 내가 이게 맞는지 테스트도 해보고 그런 활동들도 해보고 이러면서 많이 배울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어떤 경험들을 더 해보고 싶은가. 그러면은 이제 나에 대한 탐구가 기본적으로 중학교 때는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제 9학년으로 넘어가 볼게요. 9학년부터는 진짜 게임 시작이죠. 좀 비슷해요, 중학교랑. 9학년 때도 탐구 기간이긴 해요. 다만 중학교 때 탐구를 좀 끝내고 아, 내가 이거 하고 싶구나 확실히 알고 9학년 들어가면 가장 좋지만 9학년 때 그걸 확실히 알고 들어가는 케이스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반복된 질문을 좀 넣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이유로 나는 어떤 과목, 사회적 문제들에 관심이 많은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싶은가, 내 취미는 무엇인가, 내 성향은 어떤가, 이런 것들을 다 중학교 때처럼 파고요. 그리고 좀 다른 것들은 이제 우리 학교에 어떤 클럽들이 있는가, 어떤 클럽들이 interesting 해 보이고 어떤 클럽들이 액티브하게 돌아가고 있는가, 이거를 한 3, 4개 정도 이렇게 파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차차 줄여 나갈 거예요. 그거를 제가 각 학년 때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다른 것들은 선배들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가, 이게 결과가 좋았던 선배들의 발자취를 좀 따라가는 것도 나쁜 생각은 아니에요. 그래서 선배들의 어떤 활동들을 좀 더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나의 성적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본인 탐구를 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성적, 내가 지금 all A인지 혹은 B들이 나오는지, B들이 어떤 과목들이 나오는지, 나중에 내가 AP를 들을 때를 대비해서 지금 나의 성적을 유지하는 게 얼마나 힘든가 자체도 좀 더 탐구가 들어가야 됩니다. 9학년 때가 탐구 기간이라면 10학년 때는 조금 더 narrow down 하는 기간이에요. 조금 더 exploring을 했다면 define을 해야겠죠. 그래서 10학년을 들어가 보면 이제 내가 하는 클럽 등 중에서 어떤 클럽들 중에 내가 리더십을 발휘해보고 싶은가를 한 두세 개 정도로 줄이는 게 좋아요. 내가 한 네다섯 개를 했다면 그 다음에 두세 개, 여기서 조금 더 줄이고 깊이를 늘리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제 하고 있는 활동들 중에서 학교 밖으로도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일단은 내가 학교 안에서 하는 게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학교 밖에서 쌓아 나가는 것들이 되게 중요해서 학교 밖에는 혹은 이제 어떤 활동들이 있고 내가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지를 탐구해 나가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이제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사회적 문제에 나는 어떻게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는가. 일단 전반적으로 내가 공부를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패스로 걸어가고 있는지, 내가 전공을 해서 뭘 할 건지를 보여주려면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미래의 전략을 앞으로 끌고 와야겠죠. 그걸 하려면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사회적 문제가 뭔지 먼저 define을 하고 그거에 어떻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를 한번 봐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사회적 전공에 좀 연관이 되어 있는 그런 전공은 뭐가 있느냐, 그것도 굉장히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전공들이 사실상 많은 한국 아이들이 많이 몰라요. 전공이 한 3, 40개 있으면 거의 다 5개 내지로 한 80% 이상은 다 몰리는 것 같은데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전공들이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는 것도 중요해요. 어, 이런 전공들이 있었네 할 거예요, 분명히. 그다음에 내가 내 course load를 어떻게 조금 더 rigorous하게 할 수 있는가, 내가 AP 클래스를 하나 정도 더 들을 수 있는가, 그리고 지금처럼 높은 점수를 잘 유지할 수 있는가, 이것도 봐야 되고요. 그리고 SAT인지 ACT인지 대략적으로 내가 어느 패스로 가고 싶은지 좀 결정할 필요가 있고, 그걸 보려면 이제 mock test나 practice test 이런 거 좀 보면서 본인의 최적화되어 있는 테스트 어떤 게 조금 더 나한테 잘 맞는지 그거를 슬슬 탐구해 볼 시기가 지금이에요. 그리고 내가 올해 끝낼 수 있는가, 어느 정도 점수가 넘어가면 어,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되겠는데 하면 차라리 빨리 끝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빨리 끝내버리고, 근데 만약에 내가 너무 멀어. 한 지금 SAT 같은 경우는 1600점인데 아직 한 1400대 초반 혹은 1400대 중반이다 라고 하면은 조금 더 천천히 테이크하면서 기다리는 게 좋아요. 이게 아이들 또한 이제 뇌가 조금 더 디벨롭 되고 각 학년마다 배우는 게 되게 많기 때문에 11학년 때 보는 게 또 당연히 다를 수도 있어요. 1500대 초반이나 1400대 후반쯤 나가면 조금만 푸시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끝내버리시는 게 좋고, 1400대 초반이나 1300대까지 들어가면 이제 좀 나중에 조금 기다렸다가 보는 게 좋고 지금 차근차근 step by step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부터 summer camp가 좀 더 중요하죠. 그래서 9학년 끝나고 summer camp도 중요하고 10학년 끝나고 summer camp, 그 다음에 11학년 끝나고 summer camp에서 딱 3개의 summer가 있어요. 아이들에게는. 그 summer 중에 각각 summer camp를 제대로 쌓아 놔줘야지 11학년 summer 때 되게 어려운 summer에 확 들어갈 수 있어요. 9학년 summer는 choice가 많진 않겠지만 할 수 있는 거하고 10학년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내가 어떤 summer camp가 있고 내가 어떤 걸 들어갈 수 있는지를 정확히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정말 중요한 11학년 들어가 있습니다. 11학년이 대략적으로 한국으로 따지면 진짜 거의 고3 가장 중요한 시기가 11학년이에요. 11학년을 보면 제가 준비한 좀 질문 체크리스트들이 점점 많아져요. 일단은 첫 번째 질문이 올해 선배들이 어디 학교에 붙었는가, 어떤 스펙을 쌓았는가, 그거를 학교의 track record라고 하죠. track record가 가장 최근일수록 나에게는 더 정확한 정보이기 때문에 선배들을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내 코스들을 내가 더 rigorous하게 들을 수 있는가. AP를 학년이 지날수록 더 많이 들어야 돼요. 고를 때는 내가 하려는 전공과 스토리가 잘 보이는지를 봤으면 좋겠고 SAT랑 ACT의 목표 점수를 달성했는가. 이제는 진짜 끝낼 시기예요. 그래서 점수를 달성 안 했다라고 하면은 과외든 학원이든 문제집을 많이 풀든 해서 어떻게든 목표 점수를 달성하게끔 해야 하고요. 달성하지 못했다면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내가 reading인지 comprehension인지 단어인지 그런 걸 정확히 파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AP 점수를 잘 받으려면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 혹시 self study로 한두 개 더 공부할 수 있을까? 내가 학교에서 AP를 많이 제공하지 않는 학교에 다니고 있다면 self study로 한두 개 정도 더 볼 수 있는지 옵션을 좀 보면 좋고요. 그리고 AP를 이미 많이 제공하는 학교다라고 하면은 충분한데 AP 점수 또한 잘 준비해서 최대한 5점을 받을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 전공을 무엇을 하면 좋을까? niche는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 지금부터는 진짜 전공도 잘 잡아놔야 돼요. 내가 그 전까지는 대략적으로 이거 하고 싶다라고 정했으면 지금은 정말로 내가 이거 하겠다라고 좀 생각을 정해놔야 되고요. 제가 정말 자주 얘기하는 niche. 나의 전반적인 niche의 storyline이 어떻게 짜져 있을 건가 그것도 한번 봐야 되고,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활동들 중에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활동들이 뭐가 있는가 그것도 좀 봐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리더십으로 뽑힐 수 있는 역량이 있는가 그것도 봐야 됩니다. 내가 하는 활동에서 리더십으로 뽑혀서 차근차근 가는 걸 보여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또 어떤 수상 경력을 쌓을 수 있는가, 경쟁력 있는 summer camp를 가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그리고 여름에 깊이 있는 활동이나 리서치 등 여름을 어떻게 보낼 수 있을까. 리서치해도 되고 summer camp를 가도 되고 하는데 활동을 더 키워도 되고 많은 옵션들이 있어요. 막 굳이 summer camp가 좋지만 이게 브랜드 이름이 summer camp에도 있기 때문에, 근데 내가 summer camp를 안 가면 안 된다 뭐 이건 아니어서, 그래서 여름을 어떻게 meaningful하게 보낼 수 있는지. 보통 나중에 에세이를 쓸 때 What did you do last two summers? 이런 에세이 토픽들이 종종 나온단 말이죠. 그럼 내가 그 여름 때 만약에 SAT만 공부했으면 저 그냥 SAT 공부했는데요. 이렇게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meaningful한 활동을 여름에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추천서. 이제 어떤 선생님께 추천서를 받아야 할까? 내가 어떤 과목에 있는 선생님이랑 가장 interaction이 많았고 그 선생님이 나에 대해서 잘 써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brag sheet을 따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 선생님들한테 추천서를 부탁할 때 그냥 "선생님 추천서 써주세요" 이러는 게 아니라 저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써주셨으면 좋겠는지, 이런 에피소드들이 있었는지. 선생님이 나에게 아무리 관심이 많아도 많은 아이들을 써주실 거기 때문에 아마 시간상 쫓기면 나를 아무리 사랑하셔도 깊게 들어가시지 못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우리는 최대한 완벽하게 준비를 하고 싶기 때문에 내가 선생님을 도와드리면서 어떤 걸 쓰셨으면 좋겠다라는 걸 미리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는 게 brag sheet이에요. 그리고 내가 한 활동이 되게 많고 버라이어티하다면 resume랑 웹사이트 같은 게 있으면 좋습니다. 이제 admission 입장에서 많은 방대한 정보를 최대한 깔끔하게 받는 건 배려예요. 그래서 내가 혹시 그런 걸 깔끔하게 정리해 줄 수 있는 resume나 웹사이트가 도움이 될까? 라고 한번 고민해 보면 좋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시간을 되게 중구난방하게 쓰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나는 효율적으로 시간을 쓰고 있는가? 나는 내가 쏟고 있는 시간들이 하나의 스토리로 모아지는가? 혹은 내가 어떤 부분들을 내려놓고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내가 쓰는 시간이 금이기 때문에 1분 1초를 정말 잘 써야 되는 게 11학년입니다. 자, 12학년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떤 대학교들의 원서 지원을 하고 싶은가? 이 대학교들에는 왜 원서 지원을 하고 싶은가? 칼리지 리스트를 짜는 시기가 이제 12학년 때 들어가죠. 사실상 여름에 많이 끝내놓으면 좋고요. 혹시 여름에 끝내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서 이런 12학년 때 사실 이런 질문을 하면 좋고, 사실 11학년이 끝나면서 12학년을 넘어가는 여름 자체도 우리가 12학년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때 딱 이런 질문들을 같이 하면 좋아요. 어떤 early 전략을 짜고 싶은가? 이제 early decision, early action, single choice, early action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어떤 학교에 ED 넣고 싶은지, 어떤 학교에 EA 넣고 싶은지 이런 거 전략도 또 짜셔야 되고, 그리고 각 대학교에는 어떤 전공을 선택하고 싶은가? 전반적으로 내가 전공을 이렇게 잡아서 그 안에서 세부적으로 나눌 수도 있고, 혹은 이제 조금 전과가 쉬운 학교는 많이 사람들이 몰리지 않는 전공을 먼저 선택하고 옮기는 방법 이런 것도 있긴 한데, 무조건 전과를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거는 위험해요. 처음부터 내가 이걸 하고 싶다라고 해야지 스토리가 탄탄한데, 전과를 하는 방법은 어느까지나 백업 플랜입니다. 그래서 나는 무조건 전과 할 거니까 나랑 관련 없는 뭐 linguistics 이런 데 넣어야지 라고 하는 거는 오히려 역부작용이 날 수가 있어요. 대학교도 알거든요. 그래서 그걸 최대한 관련이 있되 많이 몰리지 않는 걸 스토리를 좀 tweak해서 그런 전공을 하는 게 전략이고, 그리고 SAT 혹은 ACT 목표 점수 달성했는가, 이것 또한 아까 제가 아까 11학년 때도 얘기를 했지만 12학년 때 마지막 찬스입니다. 내가 SAT랑 ACT 아직 달성 못했다면 지금입니다. 그리고 Common App에는 또 이게 어떤 10가지 활동을 넣고 싶은지, 그러면 또 어떤 순서로 넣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
Common App에는 extracurricular 안에 10개가 들어가죠. 물론 UC 앱에는 20개가 이제 수상이랑 합쳐서 들어가지만 Common App의 10가지 활동을 어떤 순서로 어떤 걸 넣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나머지는 그거보다 더 많다면 resume나 additional info 섹션에 정리하면 되는데 다만 대학교가 그거를 무조건적으로 잘 봐줄 거라는 보장은 없죠. 그래서 Common App에 들어가는 top 10 이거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거기에 설명하는 기간이 되게 두세 줄로 되게 짧잖아요. 그럼 그거를 내가 사실상 한두 시간 한 것도 아니고 되게 많은 시간을 쏟았을 텐데 그 긴 시간을 어떻게 함축해서 잘 설명할 수 있을까? Simplicity is the most ultimate sophistication 하는 말도 있죠. 간단하게 설명하는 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고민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personal statement랑 supplemental essay에 쓸 토픽들은 무엇이 있는가? 에세이들 슬슬 브레인스토밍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나는 인터뷰를 거치면 원서에 도움이 될까? 인터뷰가 도움이 안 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내가 말을 잘 못하거나 정리가 잘 안 됐거나 하면은 인터뷰가 optional이면 그냥 안 하는 게 오히려 낫고요. 오히려 말을 하거나 할 말이 많은 친구들은 인터뷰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defer나 reject 후에 appeal letter를 쓸 만한 추가적인 임팩트 있는 활동이나 수상 경력들이 있는가? 일단은 이거는 나중에 뭐 결과가 나온 후, 이제 early 결과 나온 후나 regular 결과 나온 후인데 이때 내가 appeal letter를 쓸지 말지를 또 결정을 해야 돼요. Appeal letter 쓸 때는 진짜로 임팩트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이 과목에서 좀 더 A를 받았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차라리 안 쓰시는 게 낫고요. Admission의 시간을 잘 사용하시는 것도 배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불똥이 튈 수가 있어요. 이 친구는 나의 시간을 배려를 안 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서. 그리고 합격된 학교들 중 어떤 학교를 선택하고 싶은가? 학교 자체 말고도 환경적인 부분에서 내 결정에 영향을 미칠 요소들이 있는가? 일단은 학교들을 많이 합격하고 학교를 골라야 할 때 다만 그 학교의 랭킹만 보시지 마시고 location, 뭐 사이즈, 나의 전공 관련 교수님 막 이런 것들을 많이 많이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나는 어떤 선택한 학교에서 어떤 수업을 듣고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떤 친구들 혹은 교수님을 만나고 싶은가? 내가 그리는 대학의 모습은 무엇인가? 내가 학교를 선택했으면 나 끝. 만약에 MIT 선택했어요. 그러면 난 MIT 끝 하는 게 아니라 MIT 어떤 수업들이 있고 어떤 교수님들이 있고 어떤 활동들이 있는지 미리 살펴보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일단은 너무너무 고생을 하셔서 쉬고 싶으시기도 하겠지만 앞으로 내가 4년을 있을 공간이잖아요. 그 4년에 있을 공간을 미리 탐구해보고 하면은 그 대학교 생활마저도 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대학교는 끝난 게 아니라 시작이기 때문에 대학교 생활 동안 또 다른 planning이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택한 학교 진학 전에 남은 시간 동안 내가 꼭 해보고 싶었던 것은 무엇일까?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내가 학교를 조금 더 준비하고 입시 준비를 하느라 하고 싶은 게 많았는데 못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학교는 엄연히 나의 삶의 일부란 말이에요. 대학교라는 게 내 삶의 전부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 여행을 가보고 싶었다든지, 내가 이런 취미 활동을 해보고 싶었다든지, 이런 것들을 합격을 했으면 조금 더 즐길 시간이 왔죠. 그래서 내 삶을 즐겨보고 싶어 하는 거, 그리고 내가 삶을 어떻게 하면 더 즐길 수 있는지 본인 탐구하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힘이 쌓여서 나중에 더 버라이어티한 경험을 쌓여서 대학교 그리고 취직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제가 많은 질문들을 받았고 많은 조언들을 받고 있는 입장에서 꼭 이런 것들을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을 제가 좀 정리해 왔어요. 그래서 내가 6학년에서 12학년 중간이다 라고 하면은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게 좋고, 혹여 그거보다 어리다 라고 하시면 본인을 탐구하거나 보시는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에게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해주시게 하고 그 아이들의 리액션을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혹여 더 궁금한 거 있으신 거 있으면 밑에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최대한 성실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y college, my dream, my life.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
완전 완전 보근데 그냥. 근데 이게 6, 6, 12학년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상관없는 거죠?
아니야, 질문을 이런 질문을 해야 됩니다.
네.
나는 카리스마 있는 사람.
카리스마?
아, 카리스마.
카리스마인 거죠? 알겠어요.
이런 질문 해야 된다.
응. 어, 좋아요. <laughs> 아, 좋아요. 그거 몇 초? 한 5초만 유지할게요. 5. 응.